자, 이번에는 이 팔을 이렇게 해서 잡아주실 거예요. 여기를 늘려줄 거예요.
광배근?
광배근 쪽 이렇게 올라옵니다. 날개뼈 아래쪽을 지나가면서 겨드랑이 쪽으로 이렇게 들어오고, 이 상태에서 이 팔꿈치를 이렇게 늘려주시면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 옆구리를 이렇게 늘려줍니다. 여기서 다시 여기 늘려준다.
네.
쭉 다시 내려가시다가 다시 한번 더 쭉쭉쭉쭉 더, 더 늘려준다. 그렇죠. 다시 내려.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실 거냐면 오른쪽으로 살짝 기울입니다.
네.
그렇죠. 여기 늘어나세요? 느낌 나십니까?
예.
그렇죠. 자, 왼쪽으로도 한번 기울여 보시고 쭉쭉쭉쭉. 그렇죠. 어, 이 어깨 뒤에 있는 날개뼈는, 날개뼈는 <clears throat> 이렇게 삼각형 형태로 되어 있어요.
네. 네.
이렇게 삼각형 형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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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의 각을 이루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세 개의 각을 이루는데 얘가 움직이는 방향이 되게 다양해요.
네.
그 중에서 우리는 어떤 부분이 필요한 거냐면 이렇게 회전하면서 올라가는 느낌. 단순히 어깨가 으쓱이 아니고 얘가 이렇게 바깥으로 돌아가면서 올라가야 돼요.
네.
날개뼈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얘가 이렇게 돌아가야 됩니다.
음.
네. 그래서 그 운동을 이제 하실 건데, 그 역할을 하는 근육 중에 하나는 뭐냐면 상부 승모근이라는 거예요.
음.
아까 전에 어깨 으쓱 뭐 이렇게 한다고 얘기를 하셨던 것처럼 여기서 달려가지고 여기에서 끝나는 상부 승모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아무런 큐 없이 그냥 한번 어깨를 한번 으쓱 해보실래요? 그렇죠. 다시 한번 더 으쓱. 그렇죠. 자, 여기서도 자, 으쓱. 다시 또 으쓱. 보통 어깨 으쓱 하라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으쓱합니다. 목을 뒤로 이렇게 당기면서 이게 바로 이렇게 그냥 바로 수평 수직으로 올려버린 거예요.
아. 음.
그래서 목 뒷근육으로 여기에 달려있는 이 근육으로 얘를 이렇게 올려버리거든요. 그렇게 되면 오히려 얘가 다운돼 버려요. 네, 그렇기 때문에 방금 하신 것처럼 팔꿈치는 살짝 벌어질 건데요.
음. 네.
실질적으로 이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여기서 이걸 한번 올려보실래요? 이 느낌 하면 여기 느낌이 훨씬 많이 강하시죠?
음,
다시 여기, 여기 들어 올려보세요. 그치. 이렇게 하면은 실질적으로 여기만 움직임이 나오고요.
음,
제가 어떻게 저항을 줄 거냐면 이렇게 저항 줄 거예요. 이거 거꾸로 위로 올린다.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돌려 올리는 느낌 나시죠? 이렇게 눌러드리면 그거를 그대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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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다시 쉬시고. 그래서 팔꿈치가 벌어지는 건 내가 벌리는 게 아니고, 아, 어깨를 들다 보니까 그냥 이런 느낌.
네, 음,
이런 느낌. 돌아갑니다. 그렇죠? 다시 이 상태에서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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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그렇죠? 다시 내쉬고. 근데 팔 올라가는 각도가 너무 올라가 버리면 오히려 여기에 써버려요.
네, 음,
그래서 조금 더 팔꿈치는 그냥 고정, 약간 고정해 놓은 상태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올라간다는 느낌이 알지? 얘를 이렇게 들여보시면 안 돼요. 음.
음,
다시. 그쵸. 최대한 어깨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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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더, 더. 그렇죠. 다시 내려보시고. 다시 한 번 더, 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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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다시 내려보시고. 다시 셋. 그렇죠. 내려주시고 다시 넷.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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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다시 내려보시고. 다시 다섯. 자, 이 상태 유지 버텨주시고. 자, 지금 높이 확인. 얘가 더 높죠? 그렇죠?
음,
여기서 더 나와야 돼요. 팔이 아니고 얘가 더 올라와야 됩니다. 더. 팔 아니고 더. 여기 더. 여기를 더 올리시고. 그렇지. 더. 더. 여기 더. 여기 더. 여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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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후.
음,
그렇죠. 제가 여기를 이렇게 들어드리면 이 겨드랑이를 누른다는 느낌으로, 그렇지, 뒷근육 쓴다는 느낌으로 꾹. 팔이 너무 뒤로 가면 안 돼요. 다시 또 쭉 눌러준다. 더, 더, 그렇죠. 다시 셋 눌러주시고 다시 넷. 느낌을 요거 있죠. 요 느낌.
네,
여기에 힘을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보다 여기에.
음,
그렇지. 다시 다섯. 그렇지. 다시 여섯.
어,
그렇죠. 다시 일곱. 다시 여덟. 아홉. 다시 열. 쭉쭉쭉쭉쭉쭉쭉쭉 더 내려주고 쉬시고. 그렇지. 후.
음. 그건 얘기해도 모르겠는데 여기를 하고 터치를 하니까 알겠네요.
후. 그렇죠. 여기 딱 터치하니까 알겠죠.
음,
자, 그 다음은 우리 어깨 통증이 없기 때문에 좀 가능한 동작인데요.
네,
팔꿈치를, 어, 이제 손을 깍지 껴서, 그렇죠? 손을 깍지 껴서 머리 뒤로 당겨주세요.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 양쪽 팔꿈치를 바깥쪽 아래로 누를 거예요.
네, 네.
그러면은 요거 힘 반대로, 아니죠, 아니죠.
음?
제가 바깥쪽 아래로 눌렀으니까 반대로 하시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안쪽 위로?
그렇죠. 이렇게. 자, 근데 안쪽은 많이 안 주셔도 괜찮아요. 약간 이렇게 당긴다.
위로요? 어,
네. 여기서 요렇게 당긴다는 느낌. 그렇죠? 다시. 그렇죠. 하나, 둘, 나이스. 다시 셋. 다시 오른쪽 팔꿈치 더 밀어준다. 그렇죠. 다섯, 여섯, 쭉쭉쭉쭉쭉. 다시 일곱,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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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다시 여덟, 위로 쭉 뽑아준다. 그렇죠. 다시 아홉, 위로 쭉 뽑아준다. 나이스. 다시 열, 쭉 위로 뽑아준다. 여기 더, 여기 더, 여기 더, 여기 더, 더. 그렇지. 오케이. 쉬시고. 후.
어,
쉬었다가 후. 잠깐 쉬시고.
아,
<laughs> 벌써 땀이 촉촉해졌네요.
아. 이건 뭐 혼자 절대 못.
이거요?
<laughs> 네.
이거 혼자 왜 못해요? 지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면 되잖아요.
아, 근데 저항을 못 주니까.
어, 근데 더 잘 느끼시라고 저항을 드리는 거지 그냥 하셔도 상관없어요.
네. 아,
네, 상관없습니다. 그냥 하셔도. 여기서 저항은 근력을 강화시키겠다 요 느낌보다는 여기를 더 밀어주세요라는 표현일 뿐이에요.
네. 아,
네, 왜냐면 처음 할 때는 그 동작을 잘 모르거든요.
네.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니까 항상 제가 누르는 저항은 그 반대 방향으로 우리가 움직임을 만들어내기 위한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팔을 들어 올릴 때는 누르는 저항을 주겠죠.
네.
그죠? 그거랑 똑같은 원리예요.
어,
음. 그죠? 엄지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을 겁니다.
음,
그죠? 이렇게 잡고
네.
똑같죠? 네.
아,
저항을 이제 스스로 주는 방법이에요.
어,
아까 전에는 제가 어깨에 손을 얹어드렸지만 스스로 하려면 발에다가 이렇게 한번 요것만 좀 찍어주시겠습니까?
네.
네. 그렇죠?
이렇게 걸어놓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올렸다가 이렇게 내려주네요.
음, 음,
스스로 저항 준 상태에서 하는 거겠죠?
네.
그렇죠. 오케이. 자,
아, 든 김에 등도 한번 찍을게요. <laughs> 아니, 그 선생님 그냥 내린다. 등이 올라갔다가 내린다. 별다른 건 없네요.
네,
뭐, 삼각뼈가 모인다, 뭐 그런 느낌.
요겁니다. 삼각뼈? 사, 삼각뼈가 아니고 날개뼈.
아, 나,
삼각뼈 아니고 날개뼈입니다. 날개뼈. 그렇죠? 사 번, 오 번 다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그렇죠. 확실히 이 약간 이렇게 앞쪽으로 약간 정렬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너무 이렇게 뒤로 밀리는 듯한 느낌도 있긴 하거든요.
네, 네. 아,
그래서 얘를 이대로 이렇게 끌고 올라간다 하시면 되겠어요.
어,
그렇죠? 그렇죠? 자, 팔꿈치를 당기려고 하지 마세요. 가면서 얘를 이렇게 당겨서 가는 게 아니고요. 어깨를 들어 올리니까 팔이 그냥 따라오는 거예요.
아,
지금 이렇게 뒤로 가면 안 됩니다. 이렇게 뒤로 가면 안 돼요.
어,
그죠? 귀한테 가야 되니까 귀한테 귀한테 가야 되는 거예요. 귀. 귀.
간다.
다시 한 번 더. 다시 내리시고. 자, 요쪽 어깨가 여기 귀에 가려면 어느 방향이에요? 왜, 왜 얘를 왜 당겨요?
아,
<laughs> 그렇죠. 어깨를 당기셔야죠. 어깨를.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꾸 팔을 당기면 안 되고 어깨를 당겨줘야 된다.
근데 어깨가 안 올라와.
네?
어깨가 안 올라와.
당연하죠. 저항까지 있으니까 더 안 올라가죠.
아,
<laughs> 그죠? 저항 있잖아요, 지금. 그렇죠. 더. 자, 왔다 갔다 아니고 최대한 수축해 주시고 양쪽 같이 하실 거예요. 쭉. 그다음에 천천히 풀어주고. 둘. 그렇죠. 셋. 그렇지. 넷. 그렇죠. 어깨를 당긴다는 느낌으로 다섯. 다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 느낌 좋죠. 열. 그렇죠. 그렇죠.
아.
최대한 자세 지켜주면서 그대로 팔꿈치 구부린다.